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180도가 파이가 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삼각비에서 삼각함수로 가면서 각도의 단위가 도에서 바뀌는데요. 거기서 나온 것이 180도 이퀄 파이라는 것인데 180도 이퀄 파이에서 왜 180도가 파이, 다시 말해서 원주율이 되는 3.14 1592 땡땡땡땡 이 되는지, 사실 이게 단위가 다르죠. 여기는 도지만 사실 요 뒤에는 라디안이라는 단위가 있습니다. 우리나라 말로 하면은 호도라고 하죠. 그러니까 호를 기준으로 각의 크기를 정한 것이 바로 라디안이 됩니다. 그 라디안이라는 것은 호도라고 하는데 그 영어의 radius에서 왔죠. 이 radius의 뜻은 반지름인데요. 그러니까 반지름과 호의 관계를 이해하시면 됩니다. 자, 원을 그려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원이 있을 때 반지름의 길이를 R이라고 하면 부채꼴을 만들 수가 있겠죠. 이렇게 해서 이 호의 길이가 똑같이 반지름의 길이와 똑같다고 했을 때 이 호의 길이가 반지름의 길이와 똑같다. 다시 말해서 이 호의 길이가 반지름의 길이의 한 배라고 했을 때 이 부채꼴의 중심각의 크기를 1라디안 또는 1호도라고 합니다. 만약에 현의 길이가 반지름과 똑같다면, 이렇게 현의 길이가 반지름과 똑같다면 이것도 반지름이죠. 해서 정삼각형이 생기겠죠. 그러면은 이 정삼각형이니까 이 중심각의 크기가 이때 60도가 되겠죠. 그렇다는 것은 호의 길이가 반지름의 길이와 똑같을 때 생기는 요 부채꼴의 요 중심각의 크기, 다시 말해서 1라디안이라는 것은 60도보다 조금 작겠죠. 1라디안을 만약에 도로 나타낸다면 약 57도 정도 되겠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원을 그려볼게요. 이렇게 원이 있을 때 반지름의 길이를 R이라고 하고 이 반지름의 길이가 똑같은 길이의 호를 가진 부채꼴을 만들었을 때 그 중심각의 크기가 1호도라고 했죠. 1라디안이라고 했죠. 그러면 호의 길이가 반지름의 길이의 2배가 된다면 이 중심각의 크기가 2라디안이 되겠죠. 또 호의 길이가 반지름의 길이가 3배가 되는 부채꼴을 만들었을 때 이 중심각의 크기는 3라디안이 되겠죠. 자, 그러면 반원에서 볼까요? 자, 반원의 중심각의 크기는 180도죠. 그리고 반원에서 호의 길이는 반지름의 몇 배입니까? 반원에서의 호의 길이는 반지름의 길이의 파이배가 되죠. 따라서 반원의 중심각 180도는 라디안으로 나타내면은 호의 길이가 반지름의 파이배, 파이 r이기 때문에 반원의 중심각 180도는 파이 라디안이라고 할 수 있겠죠. 이때 여기서 라디안이라는 단위를 생략해서 180도 이퀄 파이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이때 요 도라는 단위는 절대 생략하면 안 되고요. 요 라디안만 생략할 수 있어요. 그래서 180도가 파이가 되니까 그것의 두 배인 360도는 뭐가 되겠어요? 360도는 2파이가 되겠죠. 또 180도의 반인 90도는 2분의 파이가 되겠죠. 또 90도의 반인 45도는 다시 또 2분의 파이를 반으로 나누어서 4분의 파이라고 쓸 수 있겠죠. 또 60도는 180도의 3분의 1이니까 라디안으로 나타내면은 3분의 파이가 되겠네요. 30도는 다시 또 60도의 반이 되겠죠. 그러니까 6분의 파이 이렇게 쓸 수 있겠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호도법으로 각을 표현하는 것에 익숙해지면은 삼각비에서 삼각함수로 가는데 많은 문제들을 쉽게 다룰 수 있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